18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죠. 물어보겠습니다. 주제는 뭐예요? 주제. 응? 주제는 topic, 그지? topic. 요지는 뭡니까? 요지. 요지는 main idea, 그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요지가, 응? main idea니까 그래서 주된 생각이잖아요. 그 요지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topic, 주제는 그 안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제는 주제문이 있습니다. 주제문. 이 안에. 그걸 이제 topic sentence라고 하는데 그거를 가장 효율적으로 압축한 게 제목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제 문제나 요지 문제나 제목 문제나 그 글의 요지하고 어긋나는 선지는 답이 아닙니다. 지문에 요지하고 어긋나면 설령 이 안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해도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요지 문제나 주제 문제나 제목 문제나 풀려면 이 글의 요지만 파악하면 되는 거라고. 아시겠죠? 보실게요. The inherent fragility of the economic system does not mean that it cannot be made safer. 이 inherent는 뭡니까 이거? 응? 내재적인, 그지? 내재적인 fragility. 이거 fragility 이거는 형용사는 뭐야? fragile이잖아. fragile. 그지? 이거는 미국 이삿짐 박스. 미국 사람들 이삿짐 박스에 fragile이라고 많이 써놓습니다. 그건 뭐냐면 그릇 같은 거 깨지기 쉬우니까 조심하라고. fragile의 명사형이 fragility예요. 그러니까 내재적인 연약함, 내재적인 연약함인데 뭐의 연약함이냐면 economic system, 경제 시스템의 내재적인 연약함은 does not mean that, that 이하를 의미하지 않는다. It cannot be made safer. 이 it은 뭐예요? The economic system, 경제 시스템인데 이것을 safer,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A lot can be done, has been done, and can still be done. 아주 많은 것이 be done, 행해질 수 있다. has been done, 행해졌고, 그리고 can still be done, 그리고 행해질 수 있다. 이 많은 것은 뭐예요? 뭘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경제 시스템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거, 경제 체제를 개혁하는 거, 그런 걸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But in designing reforms. 그런데 but 나왔으니까, 그지? 세번 딱 치고 표지판이잖아. 이제부터 뭐 중요한 게 나올 거예요. 그런데 reform, 이거는 개혁입니다, 개혁. 뭐 요새 개혁이라는 말 많이 나오죠. 개혁을 designing, 디자인할 때 it's important to choose the objective carefully. 이 objective는 뭡니까 이게? 이 형용사는 뭐라 했어요? objective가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좋습니다. 주관적으로는 뭐야? Subjective, 그지? 근데 이게 명사로 썼을 때는 뭐야 이게? 목표, 그지? 목표, target. 그렇지만 그 목표를 carefully, 조심해서 고르는 것이 to choose, 중요하다. The goal should not be to eliminate the risk of the failure of individual banks. 그 목표는 the goal 이거랑 이 앞에 나오는 the objective 이 목표랑 같은 말인데 뒤에서는 말을 바꿨죠, 그죠? The objective should not be 이렇게 안 하고 the goal이라고 바꾸셨잖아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영어에서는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걸 싫어해요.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그 목표는 the risk 하면은 위험이죠, 위험. 그 목표는 the risk, 이 위험을 제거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어떤 것의 위험? Of the failure of individual banks or large institutions. Individual banks 하면은 은행입니다. 미국에서는 Bank of America 이런 거 그런 은행들이고 그리고 large institutions 하면은 금융기관인데 Goldman Sachs, 그죠? Lehman Brothers 그리고 insurance company 중에 AIG, 그죠? 그런 거 있고 그런 것들 다 large financial institutions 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의 은행이나 이런 금융기관들의 실패의 위험을 제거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Failure has its merits. 이 merits는 뭡니까? 이건 한국 사람들이 흔히 쓰시는 말이죠. 메리트라고 그러잖아. 증권회사도 본 것 같은데요. Merit 하면 뭐야 이게? 장점, 장점. 실패는 장점이 있다. 여기서 it이 받는 게 뭐야? Failure, 그죠? 실패. 실패니까 이런 실패라는 게 뭐냐면 이런 기관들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It's important for creating the right incentives, spurring innovation and promoting efficiency. 이런 기관들이 망하는 것은 important for 중요하다. Right incentives. Incentive라고 하면 아빠가 받는 보너스를 말하는 건데 올바른 이익이 나는 방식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Spurring innovation. Innovation은 혁신입니다. 혁신을 장려하고 and promoting efficiency. 그리고 efficiency는 효율성인데 효율성을 장려하고 이런 걸 하는 데 있어서 failure가 중요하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걸 하지 못하는 이런 기관들은 망하는 게 낫다 이 말입니다. 이런 회사들이 망하는 것. 이 failure는 그런 면에 있어서의 merits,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Rather, 이 rather는 뭡니까 이게? 음? 이것도 표지판이에요. Rather. 한번 딱 치고 뭐야 이게? 이것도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죠. It's rather cold this morning. 오늘 좀 춥군요. 여기서 rather는 뭡니까? 여기서 rather는 좀이 아니고 차라리, 차라리 Policymakers should strive to enhance the resilience of the broader financial system. 이 policymakers는 한국어로 하면 국회의원들을 말하는 겁니다. 미국에는 상원, 하원, 양원이 있는데 거기 계시는 분들 말하는 거예요. Should strive to. 이 strive 뭡니까? 이거 strive. 뭐 말하는데? 노력하다. 좋습니다. 노력하다. To enhance the resilience. Resilience는 형용사는 뭐예요? 형용사. Resilient. 그죠? 끈질긴, 강한. 그럼 여기서는 resilience 명사형이니까 강함. 강함을 enhance 증가시키는데 노력을 해야 된다. 뭐에? Of the broader financial system. 넓은 금융 시스템의 강함, resilience. 그거를 증가시키는데 노력해야 된다. 차라리. 왜? 이런 금융기관들이 망하는 거는 나름대로 장점이 있으니까 차라리 시장 전반에 있어서 시장의 어떤 기능이 더 강해지도록 그런 법안을 만들어야 된다. Even when the system is under extreme stress. 심지어 the system 하면은 앞에 나오는 financial system, 경제 시스템 말하는 거야. 심지어 이 경제 시스템이 under extreme stress, 엄청난 스트레스 하에 있다고 해도 it needs to remain able to perform its basic functions. 그런 상황에 있어도 여기 it은 경제 시스템을 받아주는 겁니다. Needs to remain able to perform its basic functions. 경제 시스템의 기본적인 기능을 perform, 기능할 수 있도록 remain, 유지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경제 시스템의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basic function의 예가 나오고 있는데요. Of providing payment. Payment 하면은 돈을 주는 겁니다. Payment을 providing, 제공하고 그 뒤에 나오는 clearing and settlement services. Clearing은 뭐 청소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clearing and settlement services 이거는 증권거래할 때 나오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offering credit 하면은 이 credit은 credit card를 준다는 얘기가 아니고 돈을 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융자, 좋습니다. 융자. 그리고 and transferring risk. 이 transferring risk 하면은 이거는 보험 기능. Risk는 위험이잖아. 위험을 딴 데로 보내는 거니까 보험 기능입니다. 이런 게 이제 financial system의 기본적인 function, 기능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거를 경제가 타격이 있어도 이런 기본적인 기능은 작동하도록 법을 만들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지금. In other words, 세모 딱 치고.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Policymakers should try to build a system in which an idiosyncratic event does not turn into a systemic crisis. 다시 말해서 입법자들은 should try to build a system. 이 a system은 financial system, 경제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한다. In which 하면서 in which 뭡니까 이거? 응? 관계대명사라고?
1번 주격, 2번 소유격, 3번 목적격. 키 큰 형도 맞췄네. 그러면서 이 관계대명사 절이 a system을 수식하고 있죠. In which a idiosyncratic event does not turn into a systemic crisis. 경제 시스템인데 어떤 시스템이냐면 idiosyncratic event 하면은 idiot은 뭡니까? idiot, 바보. 그러니까 이 앞에 idio가 들어가니까 뭐 좀 바보 같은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syncratic, 어처구니 없는 event. 정말 어처구니 없는 어떤 사건이 does not turn into. 이 turn into는 변하다, 그지? 뭐뭐로 변하지 않도록 a systemic crisis, 경제 위기로 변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해야 한다. This means seeking not only to reduce the probability of financial distress, but also to increase the probability that the real economy remains insulated from it. 이것은 의미하는데 seeking. Seeking은 뭐야 이거? 무엇을 추구하다, 그지? 이것은 의미하는데 이게 not only 하고 but also 나오네요, 그죠? 국민숙어. 이 financial distress 하면은 stress 앞에 d가 붙었네요, 그죠? 이거 뭡니까? 엄청난 고난, 그지? 엄청난 고난입니다. 경제의 고난. 그러니까 경제 위기의 확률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고 but also to increase the probability. 이 확률을 increase, 증가시키는 것이다. 보시면 이 not only but also 이것도 병렬 구조를 가진다고. 여기 보시면 not only 뒤에 나오는 구조하고 but also 뒤에 나오는 구조하고 같잖아요. 그죠? 어? 이것도 봐두세요. Not only to reduce to 부정사 나오고 but also 뒤에도 to 부정사 나오고 그리고 the probability 나오고 밑에도 the probability 똑같이 나오죠. 이 병렬 구조라고. 이거는 수능에서 잘 안 나오는데 딴 시험에서 자주 나옵니다. That the real economy remains insulated from it. Real economy, 진짜 경제는 뭘 말하는 거야? 저 위에 나오는 basic function, 경제 체계의 기본적인 function, 기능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Remains insulated from it. Insulate, 이거는 뭐야? 감싸다. 여러분들 지금 추우니까 옷 막 입고 다니잖아. 두꺼운 거. 여러분들의 body를 insulate 한 겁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경제 시스템의 기본적인 어떤 기능은 이 뒤에 from it is는 financial distress를 말하는 거야. Financial distress 그런 게 있을 때도 remains insulated, 보존돼야 된다. 뭐가? 경제의 기본적인 function이 그런 확률은 높이면서 어떤 경제 위기 오는 확률은 줄어드는 그런 것을 seeking, 추구해야 한다. 그런 법을 제정해야 한다. 그 말인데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시간 있으시면 최근에 일어났던 그 경제 위기에 대해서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법을 만드시는 분들이 이 월스트리트에서 로비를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입맛에 맞는 법을 만들어주면 결국에는 이런 위기가 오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다 그 사람들의 책임이에요. 한국도 그렇게 되지 않게 조심하시고. 요지는 뭡니까? 요지. 요지는 뭐냐고. 입법가들이 이 경제 체제가 어떤 공황이 오더라도 기본적인 경제의 어떤 function 그런 거는 유지되는 그런 법을 만들어가지고 경제가 마비돼가지고 세상이 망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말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주제도 이 요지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나온다고 찍으면 안 된다고. 한번 볼게요. Putting the needs of people ahead of corporations. 이 corporations 이거는 회사입니다. 회사들. 회사들의 이익에 앞서서 사람들의 필요, needs를 putting ahead, 앞에다 놓아라. 그러니까 기업들보다는 개인을 우선해라. 근데 좋은 말인데 안 나왔지 이거. 나오지도 않았고 요지가 아니죠. 4번 Predicting potential problems in the economic system. 경제 시스템에서 이 potential problems 하면 잠재적인 문제를 predicting, 예견하는 거. 나오지도 않았고 요지도 아니죠. 5번 Reforming an economic system to withstand distress. 이 withstand 이거는 endure 하고 동의어입니다. Endure 참다, 견디다, distress 엄청난 역경을 견딜 수 있는 경제 시스템으로 reforming 개혁하는 거. 5번이 답이죠. 1번 보겠습니다. Drafting economic policies based on statistics. 이 drafting 하면은 어떤 법률 같은 거를 처음에 만들 때 처음에 초판을 만드는 거. 그거를 drafting이라고 합니다. Economic policies 경제 정책을 based on 뭐뭐에 근거해서 statistics 통계에 근거해서. 이건 또 안 나왔죠. 나오지도 않았고 요지도 아니고. 2번 Building an economy based on idiosyncratic events. 어처구니 없는 사건들의 근거에서 경제를 building 활성화시킨다. 이것도 나오지도 않았고 요지도 아니고. 이거는 3점짜리인데 문제가 쉬워요. 여기 나오는 내용이 원래는 한두 개 정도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낚이는데 문제가 정직하게 나왔네요. 풀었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inherent fragility of the economic system does not mean that it cannot be made safer. A lot can be done, has been done, and can still be done. But in designing reforms, it's important to choose the objective carefully. The goal should not be to eliminate the risk of the failure of individual banks or large institutions.
Failure has its merits. It's important for creating the right incentives, spurring innovation, and promoting efficiency. Rather, policymakers should strive to enhance the resilience of the broader financial system. Even when the system is under extreme stress, it needs to remain able to perform its basic functions of providing payment, clearing, and settlement services, offering credit, and transferring risk. In other words, policymakers should try to build a system in which an idiosyncratic event does not turn into a systemic crisis. This means seeking not only to reduce the probability of financial distress, but also to increase the probability that the real economy remains insulated from it. 해봤는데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